안녕하세요. 리뷰하는 남자입니다. 간만에 아이들은 두고 와이프와 후쿠오카 텐진에 다녀왔습니다. 완전 자유여행으로 쇼핑, 먹거리 위주 여행이었는데요. 이번에 알게 된 정보들을 공유하기 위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차례차례 단계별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차대행과 주차요금 감면입니다. 모든 것은 이번 항공편에 있던 제1공항청사 기준입니다. 인천공항 주차대행을 하기 위해서는 사전 예약 혹은 현장 접수를 해야 하는데요. 공식 주차대행은 장기 주차장 쪽으로 가시다 보면 도로에 파란색 선으로 잘 안내되어 있습니다. 방문을 하면 차량 상태 및 접수를 하는데 많이 혼잡하기 때문에 사전 접수를 추천드립니다. 사전 접수 링크는 더보기 설명에 넣어두겠습니다. 사전 예약을 하면 접수 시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굉장히 수월합니다. 저희도 사전 예약을 하고 방문했습니다. 만약 지연이 되어 예약한 시간보다 늦더라도 상관없으니 사전 예약을 꼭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차량을 맡기면 맡긴 자리에서 우측 하단 제1공항청사 방향으로 가셔야 합니다. 정면으로 가시면 돌아가게 되니 꼭 주의하세요. 나중에 입국 후 차량을 찾으실 때는 3번 출구로 나가셔서 횡단보도를 지나면 주차대행 차량 인도장이 나옵니다. 옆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3층으로 가셔서 결제 후 키를 찾으면 됩니다. 참고로 주차요금과 주차대행료는 별개입니다. 주차대행료는 면제되는 카드가 참 많으니 보유 중인 카드 혜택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인천공항 주차료는 장기 주차장의 경우에는 그리 비싸지 않고 거기에 만 15세 미만 자녀가 2명 이상이면 50% 할인됩니다. 단 무조건 무료는 아니고 자동 감면 시스템에 차량을 등록해야 감면됩니다. 만약 늦게 알았다면 감면 신청을 통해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차량을 등록했으니 자동으로 감면이 됩니다. 제대로 되는지는 조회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더보기 설명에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체크인을 하실 때 무료로 사전 자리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아시아나나 대한항공은 그냥 사전 자리 지정을 하시면 되지만 그 외 항공사들은 대부분 사전 자리 지정을 할 때 추가 요금을 지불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24시간 전에 모바일 체크인을 할 수 있고 그때는 추가 요금 없이 자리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24시간 전에 미리 모바일 체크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공항 체크인 및 수화물은 2시간 전부터 가능합니다. 체크인을 하고 수화물 붙이고 출국 수속을 하고 나면 잘 아시겠지만 면세점이 나옵니다. 인천공항 면세점 규모는 거의 세계 최고 수준이죠. 정말 엄청나고 화려한 곳이 바로 인천공항 면세점입니다. 천천히 둘러보시고 필요한 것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출국 시는 금액 제한이 없고 입국 시는 미화 800달러 기준입니다.
이런 거를 뭐.
주류는 1인당 2병으로 제한되니 이 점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티나 라운지로 갑니다. PP카드 혹은 감면, 무료카드들이 많은데요. 저희 또한 부부가 모두 무료라서 입장했습니다. 지난번 베트남 나트랑을 갔을 때는 너무 사람이 많아서 못 들어갔는데 오늘은 그래도 입장이 가능했네요. 만약 라운지 방문 예정이면 여유있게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마티나 라운지는 워커힐에서 음식을 제공받기 때문에 음식 퀄리티는 아주 좋습니다. 다만 가짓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컵라면 많이 드시더라고요. 공항에서 먹는 컵라면도 아주 맛있습니다. 와인도 있으니 여유있게 식사하시고 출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간단히 출국 전 주차대행, 요금 감면, 체크인, 면세점, 라운지까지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은 후쿠오카 공항 도착해서 지하철로 텐진역까지 가는 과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